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기입니다. 지금 제주도를 가기 전 며칠 남았지? 한 3일 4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짐을 싸야 돼서 짐을 싸려고 합니다. 제 용 미니 캐리어에 오 되게 작죠? 캐리어가 좋아요. 짜잔. 안에가 마음에 안 들어. 너무 군인 같지 않나요? 군인. 아니, 군인보다 조금 더 이상한 군인? 이상해요. <laughs> 일단 옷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뭘 가져야 되가 뭐지? 조그만 파우치 같은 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챙겨왔습니다. 이 한 개로 되겠냐고요? 아니죠. 안 되죠, 당연히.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한 개 더 있습니다. 아니, 다 하는 거 아닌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짜잔. 이제 옷을 챙겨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옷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옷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조금 정리가 안 됐어요. 잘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이 안에 쌓아놨어요. 쌓아놨어요. 짠. 여러분, 이거 괜찮죠? 이거 되게 좋아요, 느낌이. 제가 이거 한 개 챙기고, 어머, 깜짝아, 깜짝이야. 그리고 이 후드티도 좋을 것 같아요. 후드티. 이 후드티랑 아니, 이거 이 바람막이 꼭 챙겨야 돼요, 여러분. 요즘에 추워가지고. 후드티는 챙겼으니까 뭐 챙기지? 그냥 티셔츠 한 개 챙겨야겠다. 소소한 검은색 티셔츠 한 개. 이런 거 입어볼까, 이런 거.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것도 한번 챙기고. 이거 진짜 짧죠? 짧죠? 너무 짧은가? 일단 챙겨보시고. 일단 챙겨보고. 와, 사보겠어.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되게 짧은 티인데 이뻐요. 우유예요, 우유. 초코우유. 맛있겠다. 그리고 뭐 챙기지? 이게 뭐지? 이런 바지? 와, 근데 크다. 또 이거 챙겨볼게요. 이거 나온 것 같고. 아, 이거 꼭 챙겨야 돼. 이거 진짜 좋아하는 옷이에요. 짧기도 하고 제가 춤을 좋아하거든요. 춤출 때 되게 예쁜 옷이에요. 이 바지 좋아. 이 바지 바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치마. 청치마 엄청 길죠? 이거 진짜 길어요. 헐렁헐렁해요. 이거 챙길게요. 아, 여러분. 아, 조금 많이 쌓였네. 어머. 어머. 아이고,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세요, 여러분. 맞아요, 다시. 이게 제가 좋아하는 치마예요. 엄마 건데 원래. 좋아해요. 되게 편해요. 짱 편해요. 문 닫을게요. 아, 뭐야. 안 들어와. 이제 한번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우씨. 이렇게 많냐? 너무 많이 싸우는 것 같아. 걸렸어. 아, 첫 번째 이 바지랑 코디할 거는, 아이고, 바지랑 코디할 거는 어디 갔지? 짜잔! 이 옷이랑 코디를 할 거고요. 여기 안에는 뭐가, 아, 이게 맞나? 아, 여기 안에는 검은색 옷을 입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코디를 하나 해줄 거고요. 그리고 바람막이는 원래 챙기는 건데 바람막이는 원래 빼줄게요. 바람막이 색깔이 맞게. 이거는 저번에 이거랑 뭐 입고 갔었는데 내가 이것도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안 입고 갈래요. 빼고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랑 아까 전에 제가 이거 챙겼죠. 이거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머, 어머, 핸드폰 쳤어, 어머. 됐다. 잘 보이죠? 이거를 코디를 해줄 겁니다. 청바지랑 입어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바지 빼줄게요. 아, 이게 뭐랑 어울릴까? 이거는 왠지 청바지랑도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랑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닌가? 아, 몰라요. 이거 할래요. <laughs> 이거는 여행 갈 때 불편하진 않겠지? 이거랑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그쵸? 그쵸? 네, 그쵸? <laughs> 이럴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지금 티셔츠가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챙길게요, 이렇게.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따가 엄마한테 확실히 허락을 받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옷은 여기에 챙겨가라고 엄마가 말했어요. 아마도 바지랑 옷은 따로 챙겨야 되죠, 여러분? 아닌가? 일단 옷을 잡아도록 하겠습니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올게요. 여러분, 원래 흰 티가 조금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흰 티가 조금 없는 것 같아서 이 짧은 옷티를 빼려고 합니다. 다른 흰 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아, 힘들어라. <laughs> 흰 티가 이런 게 있는데, 뭘 잘 입을까? 그냥 티는 안 예쁘. 덕스를 입어볼까, 덕스. 아, 이건 덕스가 아니네. 덕스가 맞나요, 이름이? 아, 그 하얀 색깔 모자 끼고 있는 아이예요. 모르겠다. <laughs> 아무튼 얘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넣을게요. 한번 정장것도 찍어보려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잠옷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잠옷도 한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잠옷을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옷이 뭐냐면요. 엄마가 새로 샀어요. 여행 가서 입으라고. 그래서 아무튼 모르겠다. <laughs> 할 말이 없어. 평소에 옷 잘 개냐고요? 네, TMI입니다. 잘 안 개요. <laughs> 여행 갈 때 영상 찍어야 되니까 잡고 있는 거지 안 잡아요. 엄마 도와줄 땐 조금 있어요. 조금. 여러분들은 잘 계시는 편인가요? 저는 잘. <laughs> 아니, 귀찮아서 안 하는 편이에요. 네. 아, 안 빼져. 이건 어떻게 지? 아야. 아야. 제가 6박 7일이거든요. 7시 5분 비행기거든요. 7시 5분 비행기에서 한 8시쯤에 도착하고 9시쯤에 숙소에 도착해서 밤을 딱 지낼 것 같아요. 아마도 밤에 지내지 않을까요? 공항 옆에 있는 호텔에서 첫날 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면 바로 제주도 있는 거예요. 아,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 맨날 맨날 똑같은 풍경에서 제주도 풍경이 아니. 기분 좋아졌어. 여러분들은 제주도 갔다 왔나요? 전 지금 갈 준비입니다. 아, 기분 좋아. 검은 색깔 옷이 많이 없나? 아니구나. 많구나. 한 개구나. 아이고, 이건 뭐라 써져 있는 거지? 모르겠네. 통 알 수가 없어. <laughs> 여러분들은 여행 갈 생각이 있으신가요? 제주도 가서 좋은 곳 있으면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추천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넣으면서 먹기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엄마가 5세트를 사라고 만들라고 했는데 전 더 만들고 싶어요. <laughs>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옷, 이거는 후드티. 왜 이렇게 후드티가 크냐? 잘못 적었나? 아이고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5개 대박. 저 엄마들 말 잘 듣지 않아요. 네, 안 듣는데 이거는 들었네요.
오, 괜찮은 것 같아. 딱! 이거를 여기 넣어야 되겠죠? 맞죠? 옷에 여기 넣는 거 맞겠지? 여기? 한 개 넣으면 끝인데? 바지 들어갈 수 있는 거 맞나요? 바지 같이 넣어야 되나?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좋은 꿀팁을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넣는 게 아니래요. <laughs> 진짜 잘못 살 뻔했나? 어쩐지 빈 공간이 너무 많더라. 이게 저 아까 코디를 했잖아요, 한 개씩. 그래서 그거랑 한 세트를 같이 넣으래요. 저거가 다 부러지고 있어! 아, 다시 제대로 넣고, 넣고. 이 까만 색깔은 얘랑 뭘 코디하지? 그 생각을 안 했네. 에이, 청바지 넣으면 되죠, 뭐. 아유, 걱정하래요. 청바지 넣으면 되지. 청바지랑 같이 입으면 돼요, 여러분. 그쵸? 잘 해가지고 막 제주도 가서 아, 엄마 이거 옷이 이상해 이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매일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 거지. 아, 끔찍하다. 얘랑 얘랑 같이 넣고, 얘도 같이 넣고, 얘는 청치마랑 같이 넣어줄게. 청치마. 치마가 두 개나 들어가네. 저 치마 진짜 잘 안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옛날에 진짜 <laughs> 건조 옷을 <laughs> 이제 건조 진짜 잘 많이 입었거든요. 오랜만에 치마 입는 것 같아. 기분 좋아졌어. 이렇게 붙이죠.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넣는 거 맞겠죠? 또 물어보고 와야 돼? <laughs> 맞겠지? 아니면 어떡해? 아니면 몰라. <laughs> 아니면 엄마한테 이따 다 정리하고 엄마한테 물어보면 되지 뭐. 그러면 되지 뭐. 왜 걱정을 해. 놀러 갈 건데 걱정을 왜 해, 은재야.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아, 웃기다. 응? 이거 제일 큰 거 맞겠지? 아, 걱정되네 갑자기. 근데 없죠? 잠바랑 잠옷을 같이 넣어야 되나? 아니 그냥 잠옷만 따로 넣어야 되나? 잠옷 두 개를 챙겨갈 건데 맞겠지? 이렇게 산처럼 쌓이는 게 맞나요? 어머, 하나 따로 넣어야 되나? 한번 따로 넣어볼게요, 세트씩. 얘랑 얘랑 세트는 세트 해야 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만 한번 넣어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 산이 무너졌어. 됐다. 한 세트! 두 세트를 만들어 봅시다. 여기 작은데 이거 큰 건가? 크네요. 좀 작은 거 없나? 이렇게 작은데? <laughs> 아니 이렇게? 아, 진짜 고민되게 만드네. 그냥 여기 넣을게요. 나 속옷은 어디 넣지? 이따가 엄마한테 물어봐야지. 물어봐야지. 응? 뭐가 이상한데? 이게 놓고 닫으면 끝인가? 아, 이 코디를 안 했네. 그냥 얘 집어넣어요? 집어넣을까 그냥? 엄마 몰래 쉿 집어넣는 거예요. 6발로. 괜찮죠? 비밀이에요, 여러분. 어차피 엄마 유튜브 다 볼 거지만 비밀, 지금까지는 비밀. 귀엽게. <laughs> 귀엽다. 아, 제가 귀엽단 말 아니에요. 이 옷이 귀엽다고. <laughs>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laughs> 저 일단 속옷을 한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안 돼요, 진짜로. 눈 버려요. <laughs> 하나 끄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악몽이 감상하시죠? 어? 악몽이가 들어갔다. 괜찮아요, 나올 거니까. 감상하시죠? 나왔다. 귀여운 녀석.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에 속옷을 챙기는 게 맞겠지? 아니면 조그만 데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머! 어머, 저거 어떻게 올라감? 어머, 엉덩이. 근데 여러분 저 알고 있었어요. 악몽이가 저기 올라가서 탈출하는 적이 많습니다. 아주. 아이고, 귀여운 녀석. 가자. 올려줄게. 오, 오, 와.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잘 떨어져, 왜 이렇게. 아, 무섭게. 아, 이제 놀라겠네, 진짜. 악몽이가 들어가시니까 놀 게 없죠? 없죠, 없죠? 네, 정답. 이 정도만 챙기고, 양말은 심플하게 흰 색깔로, 흰 색깔로, 흰 색깔로. 그리고 속바지 챙겨야지, 속바지. 뭐 이랬다. <laughs> 속바지 어디갔지? 여긴 건가? 아니야. 왜 이상한 것만 나와가지고. 저번엔 속바지 말고 다른 거 나오려고 하더니만 속바지가 안 나오고 있어. 아주. 어? 안 됐네, 안 됐어. 부르자, 부르자. 아이고. 아우, 진짜 속바지가 안 나와, 왜. 아, 속바지 한 개 나왔다. 저번에 두 개였는데 왜 한 개밖에 안 나와? 왜? 왜 안 나와? 와, 짜증났어. 괜찮아요. 속바지 한 개만 돼요. 네, 그 속바지 한 개만 되겠죠, 뭐. 그렇죠? 속바지 한 개 챙기고, 이 검은 색깔 속옷도 챙겨야지. 됐다. 속옷. 이제 여러분 다시 본전으로 들어와서 옷을 여기 챙기는 게 맞겠지? 여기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뭐 짐이랄 게 뭐 그렇게 크다지 이거 큰 게 없는데? 어구. 저거 화장품도 잘 안 쓰고 뭐 챙겨갈 게 진짜 없네? 한번 여기 정리를. 이건 뭐지? 턱! 속! 아이고야. 아니야, 큰 게 여기 먼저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아, 맞다! 수영복도 챙겨야 된다. 와. 아, 잠깐만 생각해봐야겠지. 챙길 게 진짜 많다. 갑자기 많아졌어. 여기 챙길까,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어머, 손도 안 들어가, 대박. 아, 이걸 어디에 수영복을 챙기지? 아니, 챙길 수 있을 것 같아. 챙길 수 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챙길 수 있다, 여기. <laughs> 챙길 수 있겠지? 일단 속옷이라, 어머. 일단 수영복 챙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영복. 여러분, 엄마가 수영복 엄마가 챙긴대요. 자, 이거를 낼 수가 없죠. <laughs> 이거 진짜 못 챙기지? 악몽이 챙길까? <laughs> 악몽인 여행이야, 못 데려가지고. 뭐 챙겨가지?
근데 챙겨갈 게 없어. 처음으로 여행 가방 사는 건데 챙길 게 진짜 없네. 일단은 나중에 또 생각을 해보죠. 어쩔 수 없지. 지금 이 생각 안 나는 걸 어떡하라고. 어떡하냐, 어떡해. 나중에 생각해내면 되지, 되지, 되지. 아이고, 오, 무거워. 우와, 오, 움직여. 되지, 움직여. 와, 뭐야, 와. 쇽. 아이고. 짜, 짜잔, good. 아, 반대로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아, 오. 제가 제대로 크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작은지, 얼마나 작은지. 우와, 허물들이 많다. <laughs> 와, 아, 보이시려나? 안 보이시네. 우와, 잠깐만요. 짜잔, 크게 보시죠. 제 다리를 보여드리자면 이 정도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 딱 허벅지도 진짜 안 돼. 허벅지 정도? 아, 허벅지 정도가 안 된다면서 허벅지 정도래. 아, 진짜. 짜잔, 크기는 제 손에 딱 들어올 만큼입니다. 네, 옛날에 진짜 엄마 끊어질 때 여기 앉아서 있는데 제가 부러졌다 진짜 이거. <laughs> 귀엽다. 빨리 여행 가고 싶습니다. 그럼 여행 가라 출발! 야, 아니죠. 지금 토요일이죠. 많이 남았죠. 근데 정말 저희가 정말 슬픈 소식이 있어요. 왜냐면 10월달에 진짜 놀 게 많은데 10월달에 소풍이랑 운동회랑 그리고 이제 알뜰시장 있거든요. 근데 정말 아쉽게도 알뜰시장이랑 뭐지? 운동이었나? 민속놀이. 민속놀이를 못해요. 아니 왜 그날에 여행을 가냐고요. 아니, 한편으로 진짜 제주도를 원망했잖아. 왜 이때 가냐고. 가는 건 좋은데. 그래도 재밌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만나요. 안녕!